애기씨 부탁드립니다.
나도 부탁이 있어요.
아, 예, 예, 말씀하십시오. 그럼.
나도 우유 좀 주면 안 돼요?
아, 네, 가져오세요.
어, 너무 어지러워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, 파. <laughs> 이제 아저씨 부탁을 내가 들어줄게요.
아, 그 이십이 년도 임인년 기준으로 하반기에 좀 대박날 어, 이런 나이들 알려주시면 상반기보다는 좀 하반기에 음.
응. 응.
기운이 좋다. 하반기부터.
생각이 많아지는 부탁이네?
아, 감사합니다.
응. 근데 이거 하기 전에 내가 저번에 나라 운 얘기했잖아요.
네.
그걸 듣고 한번 들어.
아, 네네네네.
아까도 얘기한 것처럼 내가 어디에 속해 있는지가 중요하니까 어디에 속해 있는지를 알고 여기가 어떤 운기로 돌아갈지를 알아야 나한테 그런 운이 들어와도 조금 잡는 거야.
음. 아, 네네네.
그러니까 그거를 꼭 같이 들어야 돼요.
네.
근데 별로 많이 없어, 올해는.
음.
좋다 뭐하다 이게 많이 없는 게 잘나면 잘난 대로 못나면 못난 대로 나이가 많으면 많은 대로 어리면 어린 대로 되게 혼란스러운 상황이야.
음.
그래서 그렇게 특출나게 막 좋다고 느껴지는 게 많이는 없어요. 근데 그 중에서도 골라가지고 내가 얘기를 해주면 그 이자 달린 끝에가 뭐지? 한 삼?
아, 스물세 살 분.
거기 넷, 셋, 넷 이 정도의 남자들한테는 그래도 조금은 좋은 시기긴 해.
네. 어,
왜냐면 자기 길 잊어버린 사람들이 있거든요.
네.
근데 뭘 하려고 하는지 내가 뭘 해야겠다 이런 것들이 좀 나오는 운이야.
음.
그래서 올해 좀 나라가 막막하고 주변이 어수선해도 그런 생각이 들으면 우선 해.
아,
우선은 몸을 움직여서 해. 그러면 그런 운을 조금 많이 잡을 수 있는 시기니까.
음. 감사합니다.
음, 좀 멋있게 얘기해 준 것 같아 지금.
어, 멋있으십니다.
음. 그리고 끝에가 이거는 남자 여자 똑같은데 아홉 있죠?
네.
아홉?
네.
아홉하고 그 다음에 끝자리가 하나야.
네.
이랑 삼. 그럼 몇이 되지?
스물아홉, 서른하나.
어, 맞아요.
네.
맞아. 거기는 그래도 조금은 좋아.
음.
그래도 조금은. 왜냐면 하는 게 막 달라지든 모든 변화가 너무 많이 들어온 시기긴 한데 이럴 때 정신을 탁 차려야 되는 게 많은 게 바뀐다고 어수선해하면 안 돼.
음.
어선에 안 하고 나만 딱 중심 잡고 있으면 거기서 좋은 결과가 그래도 들어와.
아,
근데 어디서 날 거라는 거? 그거는 좋은 결과 오려고 그러는 거니까 그럴 때 절대 흔들리면 안 돼요. 그리고 끝으로 넘어가면 여덟 살 있죠?
네.
거기는 근데 잘만 하면 돈이 없어도 뭘 잡을 수는 있어.
아, 문서 쪽을 말,
문서를 잡든 뭘 돈이 없어도 뭘 잡을 수는 있어.
음,
그러니까 주변을 조금 잘 봐보고 있어요.
서른여덟.
음.
아, 네네네.
너무 쥐어짠다 진짜. 별로 없어.
음,
별로 없는데 딱 한, 하나 더 있다. 하나. 다섯 살.
다섯 살.
음. 넷 다섯이든 다섯 다섯이든.
음,
거기는 그래도 시기가 나쁜 시기는 아니야. 근데 뭘 움직이지 마.
아,
가만히 있어야 운이 괜찮으니까 뭘 크게 움직이지 마요.
여기서는 이제 움직인다는 거는 이직도 포함될 수도 있고, 뭐 집을 옮긴다든지.
응, 응. 그냥 우선은 가만히 있으면 그래도 한 해를 끝으로 가면 나쁜 시기가 아니니까 여기서 움직이려고 잘못 그러면 삐그덕하니까 가만히만 있어도 나쁘진 않아요.
음, 음, 음. 아,
근데 별로 없다 진짜로. 어떡하면 좋지?
그래도.
진짜 나라 어떻게 달라 그래요?